오삼공 지피 그 사건이 그 이십팔 사단 참모장의 그 추도식장에서 조사로서 예, 다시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파문이 아니라 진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 좀 논평을 해주시죠.
우리도 하는 내부만의 사고로 이렇게 우리 알고 있었는데, 예, 풍문에 있기는 있었지만은 오늘 이 소리 들어보니까 정말 북한에서의 하나의 전투로서 이제 전사한 사람인데 그런 억울함을 갖다가 밝혀가지고 그래가지고 정말 올바른 군인으로서의 대접받도록 그 나라에서 일하는 사람이 정말 명예를 찾을 수 있도록 해야지, 그런 걸 이제 이런저런 이유를 내세워가지고 파묻히도록 하면 안 된다.
예. 네. 네. 네.
이번 기회에 그 정도로 이 얘기를 갖다 터뜨, 참모장에 터뜨릴 정도 되면 소신이 있으니까 터뜨리지 그냥 했겠느냐.
네.
그런 점에 있어서 나도 이런 문제는 좀 더 밝혀야 될 필요가 있다. 그 진실은 언젠간 밝혀지게 될 테고, 어, 언젠간 진리는 드러나게 돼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철저히 조사했으면 좋겠다.
네.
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밝히라, 그야 이번 기회에.
예.
오직 하면 대, 참모장이라는 사람이 어쨌든 고급 장교 대령이라 그러면 미국에서는 국회 인정만 받는 그런 신분인데, 그래, 그래, 그 정도의 사람이 그 정도 말할 때는 영 허무맹랑한 말을 했겠느냐.
예. 사단 참모장 중요합니다. 예. 네. 예.
내가 볼 때 아마 아니, 군인으로서의 직을 걸고 하는 얘기 같다.
예.
상당히 소신 있는 얘기 같, 같으니까 이것을 헛들고 이렇게, 이렇게 깔아 뭉개라 하지 말고 이런 기회에 진실을 밝힐 필요가 있고, 유도로, 유, 유족, 유족들의 그 피눈물 좀 멈추게 한 정말 명실공히 저 유족들이 위로가 되는 그런 진실이 밝혀지길 바란다는 것이 나의 소, 소, 소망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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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네.
난 뭐 신부로서 혼자 사는 사람이 뭐 무서울 게 있어요. 진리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목숨 걸고 사실은 사실을 팩트만 더 말하는 거니까 내 말은 이게 밝힐 필요가 있다. 그걸 얘기하는 것이죠.
예. 예.
예. 참모장께서 용감하다고 생각하고 아주 군인으로서 좀 억울하게 죽은 사람, 전사한 사람 갖다 개죽음으로 만드는 이것은 우리 국민으로서 국가에서 할 일이 아니다. 남의 귀한 자식을 갖다가 이렇게 불명예스럽게 이렇게 죽이게 하느냐.
예.
천안함 사건 무슨 사건 때도 그렇게 하더니 왜 이 어디 우리나라가 이렇게 저 군인에 대해서 이렇게 사람 싸구려 치고 그렇게 하느냐. 이번 교회에 이 양말이 났으니까 옛날부터 풍문이 있긴 있었지만은 이 교회에 확실히 따질 필요가 있다.
예. 예.
내 그런 성직자로서 내 느꼈다고. 내 군의 사목을 이십칠 년 하면서 군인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그런 마음이 정의감이 듭니다.
예. 예. 아까 군목 기도도 들으셨지만 참 이런 어려운 때일수록 그 군종 장교들의, 군종 장교단의 사, 중, 사명이 아주 중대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후배 군종 장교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은 없었습니까?
군종 장교는 그야말로 신앙을 가지고 나라를 위해서 죽어도 천당 간다는 그런 신념을 갖게 하고, 그래가지고 같은 전, 저, 전력이 있어도 홈, 홈 그 뭐 이점이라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것처럼 내 죽어도 좋다는 보호받는다는 그런 확신이 있을 때 자기 전투력이 더 최대로 발휘되듯이 그런 뜻에서 우리가 군종장교가 또 신앙적으로 신앙 전력화를 위해서도 필요하고, 그리고 또 군종장교는 정말 진위를 가리는 그런 점에 있어서 좀 목숨 걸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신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예. 네.
그러나 현장에 없었기 때문에 어, 더 강하게만 못하지만 이번 일단 동영상 나왔으니까 이 문제를 이 차제에 좀 더 명확하게 에, 한번 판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